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이어지는 스바냐 말씀입니다. 스바냐 이 장 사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다 찾으셔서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바냐 이 장 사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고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론은 뽑히리라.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치나니 내가 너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하고 교만하여졌음이라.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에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듣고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은 이방 나라들에 대한 이 하나님의 심판과 또 남은 자에게 주시는 이 소망의 메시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이렇게 접할 때마다 우리 가운데 들어오는 생각이 있습니다. 왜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께서 그토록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때로는 이 직접 심판과 이 멸, 멸절의 메시지를 전하시는가? 긍휼과 자비를 통해서 그들을 회복시키시는 것이 오히려 우리가 이해하는 이 하나님의 성품에 더 가까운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블레셋, 모압과 암몬, 구스, 앗수르에 대한 이 심판의 내용 어디에서도 그들을 향한 이 긍휼과 자비의 모습은 사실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어, 어제가 구월 십일일이었습니다. 구일일 테러 여러분 기억하시죠? 구일일 테러가 있은 지 올해로 이제 이십사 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그날이 되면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 특히 이 그날의 테러로 또 희생된 이 수많은 사람들이 그날을 기억하고 또 희생자들을 추도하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것은 바로 다시는 그와 같은 아픔이 다시 벌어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마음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도 이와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수천 년이 지난 이 사건인 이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 또 이방 나라들을 향한 이 심판의 메시지는 바로 그런 심판들을 통해서 믿는 자들, 또 저와 여러분이 모두가 그들을 왜 심판받게 되었는지를 바로 알고 또 그와 같은 길을 걷지 않기를 원하시는 우리를 향한 간절한 하나님의 마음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서 이 그 하나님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 귀한 깨달음으로 다가오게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이 블레셋에 대한 심판입니다. 가사, 아스글론, 아스돗, 에그론 이 모든 지역은 이 모두 블레셋의 주요 성읍들입니다. 그 땅은 이 사절에 보니까 버림을 당하고 폐허가 되고 대낮에 쫓겨나고 뽑혀 버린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오 절에 보면 해변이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블레셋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해안 도시로 이 번영과 축복을, 풍요를 누리던 나라입니다. 그런 그들의 땅이 이 해변이 풀밭이 되어버리고 오히려 목자의 움막이 되어 지어지고 또 양의 우리가 생겨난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들이 살 수 없는 땅으로 변해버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생존의 근거를 잃어버린 사람, 생존의 근거지를 잃어버린 사람들은 그곳에서 더 이상 살 수 없게 되고 사방으로 흩어져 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 왜 이런 심판이 내려졌는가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블레셋은 이 이스라엘 역사 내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힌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사시대에는 이 삼손을 향해서, 또 사무엘에 있었던 시대에는 또 하나님의 법궤를 향해서, 또 다윗의 시대에는 끊임없는 전쟁으로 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혔던 민족이 바로 블레셋이었다는 겁니다. 그들이 심판을 받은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이 지속적인 이 대적행위, 그리고 자신들의 힘을 의지한 그 교만, 그리고 전쟁을 통한 잔혹함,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이 조롱과 멸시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사회도 블레셋과 같은 모습이 있습니다. 힘 있다고 약자를 괴롭히고, 돈 좀 있다고 가난한 자 무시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신앙을 조롱하고 손가락질하는 모습을 우리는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눈에 보기에 믿는 자들은 너무나 약해 보이고, 또 교회도 너무나 약해 보이고 힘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무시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일으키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힘이 있다고 스스로 생각하면 그 순간에 찾아오는 게 교만입니다. 이 남쪽 지역의 이 중심 도시였던 이 가사도, 또 해안 도시 무역의 중심이었던 이 아스글론도, 군사의 요충지였던 이 아스돗도, 비옥한 그 평야 도시였던 그 에그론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하루아침에 무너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그러한 교만은 반드시 심판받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다라는 말씀처럼 가진 것으로 인해서 교만하지 않고 오직 겸손히 하나님만을 붙드는 것이 지혜임을 믿습니다. 이어지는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하나님은 심판 가운데에서도 이 남은 자를 지키십니다. 여기서 이 남은 자는 겸손한 자를 말씀합니다. 기도하는 자를 말씀합니다. 심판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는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평안할 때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어려울 때, 심판의 때, 시험이 닥칠 때 드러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잘 나갈 때는 몰라요. 하지만 어려움이 오면 그 믿음의 분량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저 여러분 모두가 이 겸손한 자, 기도하는 자, 남은 자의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살펴볼 것은 모압과 암몬에 대한 심판입니다. 모압과 암몬은 이 롯의 후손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의 먼 친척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 이 에스겔 이십오 장 삼 절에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너는 암몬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 성소가 더럽힘을 받을 때에 네가 그것에 관하여, 이스라엘 땅이 황폐할 때에 네가 그것에 관하여, 유다 족속이 사로잡힐 때에 네가 그들에 대하여 이르기를 아하 좋다 하였도다. 예루살렘이 무너질 때 그들은 잘됐다 하면서 기뻐했다는 겁니다. 도와줘도 모자랄 판에 오히려 비웃고 기뻐했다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어지는 육 절에서는 그들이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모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칠 절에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에서 발견되었느냐? 네가 그를 말할 때마다 네 머리를 흔드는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압과 암몬의 심판은 바로 이 형제의 아픔을 외면하고 오히려 조롱하고 즐거워함이 함 때문이었다는 것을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자주 닥치는 문제가 바로 이런 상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난 참 열심히 신앙생활을 잘 하는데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신앙생활을 하지? 라고 하면서 겉으로는 말하지 않지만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또 그 사람을 비난하지는 않느냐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허락하신 물질의 축복으로 인해서 감사는 하지만 그런 축복을 받지 못한 사람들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뭔가 신앙생활에 문제가 있으니까 축복을 못 받는 거 아니겠어? 또 누군가가 넘어지면 예, 꼴 좋다라고 생각하는 예, 저 여러분 안에 이런 생각이, 이런 행위가 제거되어져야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 절에 보니까 모압과 암몬은 소돔과 고모라처럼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모든 행위에 심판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블레셋의 심판 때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 땅을 기업으로 얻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세 번째 구스와 앗수르에 대한 심판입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스는 이 남쪽에 위치한 이스라엘에서 가장 먼 땅을 가리키고 이 앗수르는 가장 남쪽에 위치한, 아, 북쪽에 위치한 최고의 강대국이었습니다. 바로 이 열방을 향한 심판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니느웨 성은 풍요 그 자체였고요. 그들 스스로 자신들은 안전하다고 자부했던 나라였습니다. 그랬던 그 땅은 사막같이 메마르게 될 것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당시에 이 앗수르의 수도였던 이 니느웨는 수로와 같은 이 관개시설이 너무나 잘 돼 있어서 가뭄에도 절대 물이 끊어지지 않을 정도였다라고 합니다. 그런 그곳이 사막처럼 황량해질 것이라는 거죠. 또 그곳이 짐승들의 거처가 되어버릴 것이고 당아, 예, 올빼미과인데요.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드는 그야말로 황폐함 그 자체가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의 심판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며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그들의 심판의 이유는 극도의 교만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겸손은 눈을 씻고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가진 게 너무 많아서 문제예요. 이사야 십 장 십이 절에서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여러분, 우리 마음에 교만이 싹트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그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그 사도 바울의 권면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는 이 잠언의 교훈처럼 그 말씀이 더욱더 깊이 새겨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이 테렌스 프레타밍 목사님이 쓴 이 Suffering of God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고통이라는 책을 보면 이 선지서들 가운데 나타난 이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에 대해서 이 목사님은 하나님의 고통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결단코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좋아하시기 때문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심판을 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아파하시고 안타까워하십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삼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채찍을 드는 부모의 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이 땅 가운데 겸손한 자, 기도하는 자, 남은 자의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풍성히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방 땅을 향한 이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보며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교만하고 비방하고 사람들을 우리의 가시눈을 뜨고 바라봤던 우리의 몸, 마음들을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회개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기로 결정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자, 하나님의 남은 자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로 일어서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이 주님께 속하였고 우리의 생명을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